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27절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간음하지 말라는 옛사람들의 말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음란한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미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다. 네 오른쪽 눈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눈을 뽑아 내버려라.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네 오른손이 너를 죄짓게 하거든 그 손을 잘라내버려라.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몸의 한 부분을 잃는 것이 더 낫다. 아내와 이혼하는 사람은 이혼 증서를 주어야 한다는 말이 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음행한 경우를 제외하고 아내와 이혼하면 그 아내를 간음하게 만드는 것이다. 또 누구든지 이혼한 여자와 결혼하는 사람도 간음하는 것이다. 또 옛사람들에게 내가 한 맹세를 어기지 말고 주께 한 맹세는 꼭 지켜야 한다는 말도 너희가 들었다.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아예 맹세를 하지 말라. 하늘을 두고 맹세하지 말라. 하늘은 하나님의 보좌이기 때문이다. 땅을 두고도 하지 말라. 땅은 하나님의 발판이기 때문이다. 또 예루살렘을 향해서도 하지 말라. 예루살렘은 위대한 왕의 도시이기 때문이다. 네 머리를 두고 맹세하지 말라. 너는 머리카락 하나라도 희거나 검게 할 수 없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하라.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다.
네, 여러분 오늘도 말씀 잘 읽으셨나요? 함께 오늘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앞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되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예수님은 율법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해 주시기 시작합니다. 간음에 대한 거, 그리고 맹세하는 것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해 주시기 시작하는데요. 그런데 어제 말씀과 동일하게 이야기를 나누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어제 말씀 한번 기억해 보세요. 전도사님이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이유가 뭐라고 했죠? 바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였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간음도 그렇고 맹세도 그렇고요. 이 모두 다 마음의 문제라는 것을 예수님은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를 음란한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은 누구든지 이미 마음으로 간음한 것이다.
이 말씀은요, 단순히 행동만 보면 죄가 없을 수 있지만 마음속에서 이미 잘못된 생각과 욕심은 이미 죄를 지었다고 이야기하고 계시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행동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까지 보신다는 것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어서 맹세에 대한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는 그저 예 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만 하라. 그 이상의 말은 악한 것에서 비롯된 것이다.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은 겉으로만 말하고 약속하는 게 아니라 마음까지도 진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지? 제가 예를 들어볼게요. 자, 친구랑 내일 약속이 되어 있어. 사실 마음속으로는 약속이 되어 있지만 다른 일이 좀 하고 싶은데, 이렇게 다른 일이 하고 싶어서 마음으로는 가고 싶지 않은 경우, 여러분 말과 마음이 같아요? 다르죠. 이렇게 말과 우리의 마음이 다르다면 그것 또한 죄고 하나님이 절대 기뻐하시지 않는다. 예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꼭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이 바로 죄는 항상 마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말과 우리의 마음이 모두 진실해야 한다는 거. 그래서 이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살아가는 모습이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하루 내 마음이 과연 나의 행동과 똑같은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마음속 생각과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쁘신 모습으로 살 수 있는 오늘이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결단해 볼까요? 첫 번째, 나는 죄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나요? 나도 모르게 일상에 파고든 죄의 유혹들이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볼까요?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주님, 호시탐탐 나를 죄짓게 하려는 유혹에 말씀으로 단호히 맞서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